자, 우리 첫 시간에 평면좌표 공수2 들어와서 제일 먼저 배운 게 거리 공식인데요. 이제 오늘까지 배우시면 이제 다 배운 거거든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알아두셔야 되는 거리 공식은, 니네가 결론적으로 외워야 되는 중요한 거리 공식은 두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는 뭐냐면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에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어떻게 구했냐면은 루트 x좌표 뺀 거 제곱, y좌표 뺀 거 제곱, 이렇게 구했어요. 이제 하나, 오늘 배우는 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입니다. 공식이니까 말 그대로 공식이죠. 공식. 외워야 되겠어요. 중1 때 이 정도 지식은 있어요. 직선이 있고요. 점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잖아. 그러면 어떻게 잰다 라고 중1 때 배워요. 중1 때 처음. 보기에 이런 문제, 실제 이런 문제 중학교 1학년 때 문제 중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중에서 옳은 걸 찾아라. 뭐 1번, 2번, 3번, 4번, 5번 뭐 이런 거 있을 때 점하고 직선 사이의 거리를 잴 때는 어떻게 잰다? 수직거리를 재셔야 됩니다. 수직. 알겠습니까? 다시 말하면은 점에서 직선까지, 이거 점에서 직선까지 수선을 그린 다음에 교점을 찾아요. 우리는 이런 점을 갖다가 참고로 뭐라고 부르죠? 수직으로 내려서 만나는 점? 수선의, 그렇죠, 발이라고 하죠.
발.
뭐 참고 용어 알아두시고.
발, 발, 발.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재시면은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우선은 뭘 나타내는지 아셔야 되겠고, 자, 공식은 이래요. 자, 점이 있어요. 점이 x1, y1 이런 거 밑에 써 있다고 쫄지 말고요. 자, 직선이 있어요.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자, 점과 직선 거리 구하시려면은 직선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선은 일반형으로 정리가 돼야 돼요. 쉽게 말하면 는영꼴로 정리해 놓고 하셔야 돼요. 알았어요?
네.
는영꼴로 꼴을 맞춰 놓고 하셔야 된다고. 자, 공식은 어떻게 쓰냐? D는 외워야죠, 이거야 뭐. D는 구조가 이래요. 분수고요. 분수. 분모에는 루트가 있고요. 분자에는 절대값이 있어요. 그럼 분모에다가는 뭘 쓰냐? 루트에다가는 요 직선의 xy의 계수의 제곱 제곱의 합을 쓰시면 돼요. 다시 말하면 여기다가 a제곱 b제곱 이렇게 쓰시면 돼요.
항상 하는 말인데 이런 공식은 그냥 수업 시간에 외우는 게 제일 좋아요. 선생님 저는 머리가 나빠서 못 외워요. 이거는 머리랑 상관없어요. 지가 외우려는 의지가 없는 거죠. 내가 지금 천천히 써주잖아. 각각의 자리에다가 뭘 써주는지 알려주잖아. 수업 시간 내에 머리에다가 넣는 게 제일 좋다고 외워버리시는 게. 자, 분자의 절대값에다가는 누구를 쓰는 거냐면 요 직선에다가 요 밖에 이 점 있잖아요. 점과 직선거리니까 이 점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요. 그거를 분자에다 쓰시면 돼요. 뭐예요? ax1 by1 더하기 c. 이게 공식입니다. 공식은 이래요. 공식. 자, 숫자를 가지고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문자를 봤으니 숫자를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2,3에서 뭐 2x-5y 플러스 1은 0까지의 거리를 구하래요. 그럼 거리 공식 d는 어떻게 된다? 루트 절대값 틀 잡아놓고 루트에다가는 계수의 제곱 제곱의 합이 내려오시면 돼요. 2는 4, 5, 25. 절대값에다가는 얘를 요따가 대입한 걸 쓰시면 돼요. 2는 4, 5, 3, 15 더하기 1. 정리하시면 루트 29분의 분자는 뭐 절대값 마이너스 10이니까 얼마? 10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뭐 유리화 하셔도 되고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지만 공식은 외워야 되는 거니까 니네가 이거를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절대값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루트분의 절대값인데 루트에다가는 계수 제곱 제곱의 합 들어가시면 되고요. 절대값에다가는 점 대입한 거 쓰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몇 번 해보시면 외워져요. 그냥 문제 한 두세 개만 풀어보시면 공식에다가 넣어서 외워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 소위 말해서 거리 공식이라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이 두 개. 점점, 점직선. 이 두 개 외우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하나. 여기서 이제 그 점과 점 사이 거리에서 응용으로 등장하는 공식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외울 사람은 외워두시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외우는 것보다는 방법을 알아두세요. 뭐냐면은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예요. 두 직선이 평행해요. 거리를 재래요. 야, 평행하면은 거리를 어디서 재야 되겠냐?
어디서 재든 다 똑같아요. 안 그래? 평행하면은 거리를 여기서 재든 여기서 재든 다 똑같습니다. 평행하면은. 맞아요? 우선 이거를 알아두셔야 되겠고, 그럼 이 거리는 어떻게 잽니까? 라는 건데, 니네가 지금 아는 게 거리 어떻게 잴 수 있어요? 직선 알고 점 알면 잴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직선을 두 개나 알잖아. 뭘 몰라? 공식을 쓰기 위해서 필요한 거 중에 모르는 게 뭐야? 점을 모르잖아. 그럼 점을 하나 찾으면 되잖아. 직선이 두 개 있어. 자, 2x 더하기 y 더하기 4는 0이 있고 2x 더하기 y 빼기 3은 0이 있어. 둘이 평행한 거 보이나 모르겠네. 지금 기울기 같게 내가 잡았거든. 근데 여기서까지 거리 재래. 점만 하나 알면 좋겠어요. 점만. 아무데나 점만. 그래서 구하시는 방법은 두 직선 중에서 아무 직선에서나 아무 점이나 하나 잡아요. 아무 점이나. 아무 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상식. 여기에는 점이 몇 개 있는 거예요?
두 개.
오이씨, <laughs> 상식이 없어. 점 몇 개 있는 거예요?
무한.
무수히 많은 거야.
네?
무수히 많은 게 점과 직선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위에 아무 점이나 하나 잡으면 되거든? 근데 아무 점이나 잡는 방법은 주로 아무 점은 어떤 점을 잡는 게 좋으냐? 어떤 점을 잡는 게 좋으냐면, 여러분이 이 공식에서 점을 여기다 대입할 거라며. 그지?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할 거니까 점에 누구 있으면 좋겠어? 어떤 숫자가 있으면 좋겠어? 0 있으면 좋겠지. 그럼 어차피 지워질 거 아니야, 대입할 때. 그잖아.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이 직선에서 점을 아무거나 하나 찾는다고 하면은 당연히 누구를 찾는 게 좋으냐면은 절편 찾는 게 좋습니다. X절편이든 Y절편이든 제일 심플한 점을 찾으시면 돼요. 얘는 누가 심플하냐? 뭐 둘 다 심플하네요. 지금 찾고 싶으면 찾으면 돼요. Y절편 뭐예요? Y절편. X에다 0 대입하면 되잖아. 얼마야? 마사잖아. 그러니까 좌표 뭐야? 0, 마사 아니야. 찾았네. 여기서까지 거리 공식 해요. 거리 공식하면 뭐예요? D는 루트 절대값 루트에다 뭐 써요? 제곱 제곱의 합. 이 정도는 계산합시다. 제곱까지는. 2는 4, 1, 1은 1. 절대값에다가 점 대입한 거 써요. 0 있으면 이렇게 좋다고. 0 들어가니까 지워지네. 예, 얼마야? 마사, 마삼. 루트 5분의 얼마? 7. 이렇게 되겠죠.
이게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일반적인 방법이고, 요거를 나는 잘해. 그러시면은 나는 조금 더 그래도 이런 건 잘할 수 있다 하시는 분은 좀 욕심을 내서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매번 저 점을 안 잡고 바로 하시면은 D는 루트 절대값 똑같은데 뭐가 달라지냐면은 루트에다가는 똑같아요. 계수 제곱 제곱의 합 쓰시면 돼요. 똑같아요. 근데 여기다가 원래 점 대입했잖아요. 점이 없잖아요. 평행한 두 직선은 상수항의 차를 쓰시면 돼요. 상수항 차를 쓰시면 돼요. 다시 말하면 상수항의 차를 쓰시면 돼요. 답 똑같죠? 이런 공식은 왜 중요하냐? 우리가 지금 당장은 안 중요해. 그러니까 왜냐 이건 언제 쓰는 게 중요한 거냐면은 이런 공식은 나중에 문제가 복잡해지잖아. 그랬을 때 평행한 두 직선을 구해야 되는데 아, 이걸 하기가 중간 과정에서 번거로울 수가 있다고요. 그럴 때 이런 거 하나 알아두시면 좋으니까 알아두려면 알아두시고, 내가 지금 가르치는 건 어쨌든 뭘 알아둬라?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한다? 직선 위에 절편을 하나 찾아서 거기에서 거리를 재면 된다. 이게 그냥 가르치는 방법이에요.
알겠습니다.
어떻게 구한다고? 100% 대답 못해.
아이, 바로 대답해 좀.
해봐.
자, A의 제곱.
해봐. 뭔 소리야.
아, 루트.
최악이야. 최악. 내가 지금 니네한테 봐. 다 가르쳤거든 이제 개념? 이제 문제 풀 건데 내가 공식 읽으면서 A제곱이라고 읽어본 적이 없어. 알파벳 A를 읊어본 적이 없어 한 번도.
루트.
어? 참. 하영아,
아니, 요.
그냥 불러봤어. 자, 14번 칠판 보세요.
써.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2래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2래요. K값 구하래요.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쓰려면은 직선이 뭐여야 된다고? 직선이 이게 표준형이에요. 참고로 얘가 표준형. 일반형이어야 돼요. 일반형이란 말이 잘 안 와닿으시면은 대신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직선이 어떤 꼴? 는영꼴이 돼야 된다고. 는영꼴. 알겠습니까? 그럼 이항하시면 4분의 3x 빼기 y 더하기 2분의 k 는 0 됐지? 이거 가지고 공식 돌려도 돼. 되는데 계수 더럽잖아. 분수니까. 굳이 더럽게 돌릴 필요 없잖아. 산수도 못하는데. 그죠? 양변에다가 4 곱하면은 3x 빼기 4y 플러스 2k는 0이라고 해놓고 하는 게 낫겠지. 자, 그리고 나서 공식 쓰시면 어떻게 되냐?
루트 절대값. 루트에다가 뭐 써요? 제곱 제곱의 합 9 더하기 16. 절대값에 뭐 써요? 대입한 거. 암산하지 말라 그랬어. 암산 못하니까 우리. 2, 3은 6, 3, 4, 12 플러스 2k. 이게 얼마다 근데? 2다. 아, 이 다음에 이거 못 풀면 이거는 뭐 앞으로 빠꾸 해야 돼. 이거는 저희 중학교 1학년으로 가야 돼. 이게 계산하면 얼마예요? 5야. 넘어가면 얼마예요? 10. 이건 정리하면 얼마야? 2k 마이너스 6이야. 야, 절대값 2k 마이너스 6이 10이야. 그 말은 2k 마이너스 6이 얼마라는 거야?
10.
10 또는 마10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다음에 이거 못 푼 사람 없어. 그럼 애초에 이거 하지도 않아. 그 정도 못 풀 것 같으면 아예 건들지도 않아. 찬찬히 계산하시면 나오죠. K 값이 얘가 10일 때에는 16이니까 8이고 마 10일 때에는 마 4니까 마 2 나오겠죠. 단순 계산입니다.
왜요? 아니, 왜요?
자, 15번. 평행한 두 직선이 있네요. 거리가 2루트 5래요. K값 구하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좀 상위권 목표하시는 분들은 바로 공식 딱 때리면 되고, 우리 아직 공식은 모르니까 점 잡아야죠. 근데 봐, 점을 앞에 있는 직선에서 잡을래? 뒤에 있는 직선에서 잡을래? 이건 뭐 개취거든, 개인 취향. 근데 일반적으로는 앞에 게 낫겠죠. 모르는 게 없으니까. 얘 점 뭐 잡으면 돼? 여기 위에 있는 점 뭐 잡으면 되겠어요? 자, 너 대봐요. 뭐 잡으면 돼요?
0,5.
이런 거 잡으셔야 됩니다.
지니어스.
알겠습니까? 말도 안 소리 하고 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하시면 돼요. 거리 공식 쓰면 돼요. 루트 절대값. 김문호 불러. 루트에 이제 내가 몇 번 보여줬잖아. 그럼 내가 딱 원하는 만큼 불러.
네?
저봐, 집중을 안 하니까 개뿔도 못 불러. 예진이 불러.
아니, 알아요.
저 4 플러스 1.
루트 불러 위에.
잠시만. 0
0은 그 정도는 생략합시다. 우리가 0 정도는 생략합시다.
마이너스 플러스 K.
이게 2루트 5다. 자, 얘가 루트 5예요. 넘어가서 곱하면은 10. 그럼 절대값 k-5가 10이니까 k-5는 얼마? 10 마10. 보시면 되죠?
왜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유형이고요. 자, 여러분 요거 하나 이제 잘 배우셔서 잘 써먹으셔야 됩니다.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배워서 니네가 대표적으로 써먹는 게 삼각형 넓이에요. 집중해. 자, 삼각형이 있어요.
넓이를 구하래요. 어떻게 구하면 되냐? 아무데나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요. 앞에서 배웠죠? 얘를 밑변 잡아요. 그럼 높이는 뭐가 되냐면은 여기서 여기까지의 수직거리가 높이가 되겠죠. 맞아요? 그럼 이 높이는 어떻게 구하냐? A랑 B의 직방 구할 수 있죠. 앞에서 배운 걸로. 두 점 아니까. 그죠? 구했어, 직방. 그럼 그 직방에서 C까지 거리 공식 구할 수 있죠. 방금 배운 걸로. 그럼 그게 높이야. 밑변 곱하기 높이에다 2분의 1 하면 넓이죠. 그거 하면 되거든? 어려워? 이건 어려운 게 아니고 약간 근데 번거롭죠?
네.
그래서 여러분한테 주로 요 좌표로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정석은 이거야. 방금 얘기한 건데 이렇게 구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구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대부분 다 배워서 그냥 다른 방법을 좀 쓰는데 그게 뭐냐? 얘를 갖다가 문자로 다 해가지고 공식으로 유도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미리. 그래서 그걸 우리는 하나의 공식화해서 배울 건데, 하나의 공식화해서 대신 이 공식은 여러분이 언제 쓸 수 있냐면요. 세 점으로 이루어진 좌표의 넓이인데 약간 얘 주의하셔야 되는 게 한 점이 무조건 원점이어야 돼요. 한 점이. 한 점은 무조건 원점일 때 그때 세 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어떻게 되냐? 넓이는 2분의 1의 절대값 하시고 AD-BC 하시면 돼요. AD-BC. 약간 이게 이렇게 되죠? 바깥에 곱하고 안에 거 곱한 거 빼시면 됩니다. 2분의 1의 절대값 AD-BC 하시면 돼요. 외우셔야 돼요. 어차피 우리 같이 이제 계속 공부하실 거면 이거 외워서 매번 세 점이 나오면은 무조건 이 공식 쓰시면 되고, 선생님이 이 공식을 갖다가 이제 수학자 이름 따서 이제 골룸이라고 불러요. 골룸.
네.
골룸, 골룸.
아, 네.
그 저기 반지의 제왕 아니고요. 걔 말고. 알겠죠? 수학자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를 거니까 세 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 그러면은 그렇지, 골룸이라고 대답하시면.
골룸으로. 와, 좀 간지나는데.
학교 가서 하지 마.
네?
알았지? 학교 가서는 하지 말라고. 골룸 타령하지 말라고. <laughs> 아니, 교과서에 나오는 골룸이 아니니까 제발. 알았지?
네.
미리 얘기해 주는 거야. 괜히 학교에서 무시당할까 봐. 알았지? 하지 마.
네?
하지 말라고.
네.
<laughs> 자, 이 공식을 우리끼리 골룸이라고 할 거야. 대신 한 점이 뭐여야 돼? 무조건 원점이어야 돼.
그러면 지금 같은 문제는 원점이 아니잖아. 그럼 이런 건 어떻게 푸냐? 여러분이 아직은 안 배웠지만 중학교 때 살짝살짝 구경을 한 평행이동을 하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삼각형 있어요. 얘를 내가 잡아 끌어요. 넓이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그거를 기본적으로 아신다면 얘를 갖다가 평행이동을 해서 아무거나 한 점을 원점으로 바꿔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아무거나 자기가 바꾸고 싶은 거를. 누구 바꿀래?
B
A를 바꿉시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원점으로 바꿔주시면, 자, 어떻게 바꾸는 거예요?
엄마.
X좌표는 얼마 뺐어요?
2
다 똑같이 하면 돼요. 2씩 빼면 돼요. 그럼 얘 2 빼면 얼마예요? 마5. 얘 얼마예요?
말
마1이죠. 자, Y좌표는 어떻게 했어요?
5
5씩 뺐어요. 똑같이 하시면 돼요. 5 빼면 얼마예요? 마3이고 마9죠.
네.
그래 놓고 골룸 돌리면 돼요. 그럼 넓이 해봅시다. 2분의 1에 절대값 틀 잡고 AD-BC, AD 얼마? 45 마이너스 BC 얼마?
3
3이죠. 얼마야? 42. 답 얼마야?
21. 21.
21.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게 훨씬 빠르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구하셔야 돼요.
5
혹시나 서술형 나오면요. 서술형은 나중에 걱정합시다.
골룸.
알겠죠? 서술형에다가 한글로 골룸이라고 쓰든가. 알았지?
써야겠다.
난 분명히 하지 말라고 했어요. 참.
서술형 할 필요 없죠.
참고로 골룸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계시고 대부분 학원이나 이런 데서는 골룸 말고 이제 여러분이 어디선가 다른 친구들이 쓰는 것 중에 비슷한 건데 좀 다른 게 이제 사선식이라고 있어요. 사선식. 사선식.
사전 시간이에요.
사선식이라고 있어요. <laughs> 사선식.
네.
사선식. 예, 사선식이라고 있습니다. 요거거든요. 요거.
어려워 보여요.
좀 어려운 게 아니고 복잡해서 선생님이 사선식보단 차라리 골룸을 가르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혹시나 친구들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데 얘네도 뭔가 배워가지고 이상한 걸 막 하고 있어. 그럼 걔네는 사선식 하는 거야. 알았죠? 우리는 골룸 씁시다. 골룸. 골룸은 꼭 맞추셔야 돼요. 내가 이 얘기하는데 이게 객관식이나 단답형으로 나오거든요. 틀리면 작살 나는 겁니다. 이거 진짜. 삼각형 넓이 구하라 그랬는데 틀려오시면 진짜 큰일 나요. 아이고 하나 저기 야 밑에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건 바로 해도 되죠. 31번은 원점하고 두 점의 삼각형이야. 2분의 1의 절대값 그냥 하시면 AD-BC 얼마야? 6, 2, 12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죠.
18. 아니네.
답이 얼마야? 9야.
어?
알겠어요?
어? 어?
이렇게 하면 끝이라고. 얘는 이미 하나가 원점이잖아. 맞아?
네.
그럼 얘는 원점이 없잖아. 하나를 원점으로 만들면 되죠. 누구를 원점으로 만들래?
A.
C만 안 하면 돼.
네.
알겠어요? C가 문자가 있는데 굳이 얘를 원점으로 만들라고 대들지 않으면 된다고.
네.
그래서 해보시면 되겠고.
쉽네요.
그러니까 이거 별로 안 어려워. 그냥 배운 대로만 하시면 돼.
이게 제일 쉽네요.
자, 마지막 유형입니다. 잠깐만. 자, 마지막 유형은 각의 이등분선인데, 요게 이제 아마 오늘에 알려드리는 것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제일 조금 어려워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우선은 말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각의 이등분선은 두 직선이 있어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얘네를 이등분하는 선을 그려보래요. 이등분하는 선. 이렇게 하면 이등분하죠. 그죠? 얘도 이렇게 하면 이등분하죠.
네.
그러니까 요게 지금 각의 이등분선이에요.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은 무조건 두 개 나와요. 무조건 두 개. 알겠습니까? 자, 얘가 이등분 점점이고 얘가 XX예요. 그럼 잘 보니까 점점 XX 다 더하면 얼마예요?
180,
180도예요. 그럼 점하고 X만 더하면 얼마겠어요?
90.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 둘은 무조건 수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참고로 배경지식.
오.
자, 중요한 거는 저 각의 이등분선 어떻게 구하냐 이건데, 중학교 1학년 때 여러분이 직각삼각형의 합동조건 배웁니다. 뭐 있죠? 두 개? 직각삼각형의 합동조건 RHS랑 RHA 이런 게 있었어요. 뭐 그걸 다시 하자는 게 아니고 그런 걸 배운 걸 이용해서, 자, 보시면은 요 이등분선 위의 점에서 두 직선까지 이렇게 거리를 재잖아? 그러면은 참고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둘이 합동이거든? 왜냐면 R, H, A 합동이야. 근거는 이래. 지금 뭐 이걸 까먹었으면 그냥 합동이라고 받아들이시면 돼요. 오픈 마인드로. 알겠습니까? 합동이야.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은 어떻게 구하느냐? 결론은. 그래서 이건 좀 어렵다고 했어요. 잘 써놓긴 하시고. 자, 각의 이등분선은 어떻게 구하느냐? 두 직선에서 안 쓰냐?
쓰고 있습니다.
떨어진 거리가 같은 점의 자취를 찾으면 됩니다. 자취.
자취가 뭐예요?
그러니까 우선 써. 예, 설명해 줄 테니까. 각의 이등분선은 어떻게 찾는다? 두 직선에서 떨어진 거리가 같은 점의 자취를 찾으시면 되고요. 자취는 다른 말로 뭐냐면은 흔적이에요. 흔적. 흔적. 뭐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여기 점을 하나 찍었거든요. 이 점을 움직여 볼게요. 내가 이 점을 움직일 때 이 점의 자취를 여러분이 보시면은 이게 자취예요.
예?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아니요.
이게 자취라고.
그게 왜 자취?
얘가 움직였을 때 그 움직이고 남은 흔적이 그게 그놈의 자취라고. 이걸 우리가 자취라고 한다고.
네.
국어적으로. 그러면은 두 직선에서 떨어진 거리가 같은 점의 자취는 어떻게 구하느냐? 구하는 방법에 대한 건데, 요거는 요 점 있죠? 요 같은 점, 요 점. 자, 요 점을 갖다가 내가 x, y라고 잡아요. 우선. 그러면 여기에서 저 두 직선까지의 거리가 어떤 거예요? 요 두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은 거예요. 지금 이 말이 두 직선에서 거리가 같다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거리 같다의 등식을 세워주시면은 거리 공식 루트 절대값 루트 절대값을 하시면은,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공식을 하시면 계수 제곱 제곱의 합이니까 2는 4 더하기 1이죠. 여기에다가 이 점 대입하랬는데 대입해봤자 어떻게 나와요? 똑같이 나오죠. 그냥 점이 xy니까 똑같이 나올 거예요. 대입해봤자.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거리 공식을 하시면은 제곱 제곱의 합이니까 똑같이 1 더하기 4 대입하시면 식은 똑같이 나오죠. 그러면 얘는 어차피 약분 되죠. 그럼 남은 게 뭐예요? 절대값 2x 빼기 y 빼기 1는 절대값 x 더하기 2y 빼기 1만 남아요. 맞죠? 우리가 절대값끼리 둘이 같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절대값끼리 둘이 같다는 거는 둘이 같던가 아니면은 부호가 반대면 돼요. 절대값끼리 같다는 건. 그래서 얘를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절대값 벗기고 둘이 같던가 이러던가 아니면 한쪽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애랑 같던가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직선이 몇 개 나와요? 정리하시면 두 개 나와요. 그 두 개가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거예요. 아까 했던 얘 하나 얘 하나 얘. 그래서 항상 두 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은 이렇게 구하는 건데 각의 이등분선이 제일 좀 어려워 여러분. 이렇게 구하는 거다. 다시 얘기하면은 구하는 방법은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선 각의 이등분선을 적어도 구할 줄 아시려면은 각의 이등분선을 요 두 직선에 떨어진 거리가 같은 점의 자취라는 말이랑 같다는 걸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그러면 그 자취는 어떻게 구하느냐? 첫 번째로 하시는 작업이 뭐부터 하냐면 그 점을 갖다가 x, y라고 두는 거. 이게 1번이에요. 이게 1번. 그 다음에 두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다는 식을 세우는 게 2번이고요. 그리고 나서 그 식을 정리하시면 답이에요. 대부분 애들이 못하는 건 1번을 못해요. 얘를 잡지를 않으니까, 얘를 안 잡다 보니까 아예 시작을 못하시는데, 자취의 방정식은 일반적으로 고등학생 애들이 제일 못하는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어려워서가 아니고 많이 안 나와, 시험에. 여러분이 공부하다가 자주 등장하지를 않아, 자취라는 말이. 그러다 보니까 간간히 나오다 보니까 배웠을 때 하다가도 나중에 가면은 잘 기억을 못해서 그러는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유형 봤습니다. 과제는 여기 지금 61쪽까지 풀어보시면 되겠고.